여러분, 물 부족 국가라는 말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? 근데 반대로 물 부자 국가는 어디일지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? 오늘은 바로 그 근본적인 질문, 전 세계에서 물이 가장 풍부한 나라는 과연 어디일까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보시면 그 답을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부터 딱 세 가지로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, 세계 최고의 물 부자. 정답은 바로 브라질이고요. 둘째, 근데 안타깝게도 이 풍요로움이 모두의 이야기는 아니라는 겁니다. 물의 불평등이 아주 심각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후변화가 이 격차를 점점 더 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자, 이 세 가지 포인트 잘 기억하시면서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. 도대체 어떤 나라들이 수자원 부자 탑10의 이름을 올렸을까요? 특히 그 중에서도 대망의 1위, 혹시 어딜지 감이 오시나요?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네, 영광의 이름은 바로 브라질입니다. 사실 예상이 되셨을 수도 있어요. 바로 그 유명한 아마존강을 품고 있잖아요. 아니, 이 강 하나가 전 세계 강물의 20%를 차지한다니 이건 브라질이 압도적인 1위일 수밖에 없겠네요. 자, 전체 순위를 한번 쭉 보실까요? 와, 브라질이 8233세제곱킬로미터. 이게 2위인 러시아랑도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. 정말 압도적이죠. 그 뒤를 이어서 미국, 캐나다, 중국 이렇게 쭉 있고요. 딱 보면 아시겠지만 역시 대부분 국토 면적이 어마어마한 나라들이죠. 아무래도 땅이 넓어야 비를 많이 받아낼 수 있으니까요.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생깁니다. 아니, 이렇게 물이 넘쳐나는 나라가 있는데 왜 세계 다른 쪽에서는 물이 없어서 고통받는 걸까요? 이 풍요 속의 빈곤 현상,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, 우리가 쓸 수 있는 물 자체가 정말 너무너무 적다는 데에 있습니다. 지구에 있는 모든 물을 1.5리터짜리 페트병 하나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이 중에서 97%, 그러니까 병의 거의 대부분은 짭짤한 바닷물이라 마실 수가 없어요. 그럼 남은 건 진짜 요만큼이잖아요. 근데 그마저도 대부분은 빙하에 꽁꽁 얼어 있고요. 우리가 정말 쉽게 꺼내 쓸 수 있는 물은 페트병 뚜껑에 겨우 담길 정도? 그러니까 고작 1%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와, 이건 시작부터 파이가 너무 작네요. 게다가 현대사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난 물 먹는 하마거든요. 화면에 보이는 숫자 908리터. 이게 과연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? 진짜 놀라지 마세요. 지금 여러분 손에 들고 계신 바로 그 스마트폰 한 대 만드는데 들어가는 물의 양입니다.
와, 우리가 매일 쓰는 이 작은 기계 하나에 1리터짜리 생수병이 900개 넘게 들어간다니 정말 상상도 못했죠? 물 부족의 또 다른 핵심 원인은 이건 좀 불공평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바로 하늘입니다. 비가 내리는 양이 지역마다 너무너무 달라요. 이 두 그림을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. 왼쪽 방글라데시에는 1년에 4000mm가 넘는 비가 막 쏟아지는데 오른쪽 아프가니스탄은 400mm도 채 안 돼요. 이건 뭐 출발선부터가 완전히 다른 거죠. 그렇다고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에요. 방글라데시가 바로 그런 경우인데요. 자, 생각해보세요. 비가 내리면 그걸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일단 모아야 하잖아요. 그리고 댐 같은 곳에 잘 저장했다가 또 깨끗하게 정수해서 파이프를 통해 집집마다 보내줘야 하죠. 근데 이 모든 과정에 필요한 시설, 즉 인프라가 부족하면 하늘에서 아무리 많은 비를 퍼부어줘도 말 그대로 그림의 떡이 되어버리는 겁니다. 그 밖에도 물 부족을 더 심각하게 만드는 요인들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. 첫째는 인구 압박이에요. 중국이나 인도처럼 물의 총량 자체는 많아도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까 1인당 돌아가는 몫이 확 줄어드는 거죠. 둘째는 지리적인 문제. 바다가 없는 내륙 국가들은 애초에 물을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안타까운 건데 정치적 불황입니다. 전쟁 같은 비극이 터지면 나라의 물 관리 시스템 자체가 그냥 다 무너져 버리니까요. 자, 지금까지는 현재 상황을 살펴봤는데요. 그럼 우리의 미래는 어떨까요? 안타깝게도 전문가들의 경고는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. 이 화면에 있는 문구, 이건 그냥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유엔의 공식적인 경고 메시지입니다. 2050년까지 세계 인구의 60에서 70%가 물 부족으로 생계를 위협받을 수 있다. 지금 같은 추세라면 불과 30년도 채 남지 않은 미래에 전 세계 10명 중 무려 6, 7명이 물 때문에 고통받을 수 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죠. 결국 이 문제는 더 이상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오늘 이 내용을 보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우리의 소중한 물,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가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거든요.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꼭 좀 응원 부탁드릴게요. 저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